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나라. 여러분의 결단력과 희생으로 단순한 재건을 넘어 역사상 가장 빠른 산업화를 이루었습니다. 작은 공방에서 시작해 대규모 공장에 이르기까지 오늘날의 한국을 만들었습니다. 철강, 반도체, 전자제품, 선박, 자동차, 그리고 기술을 통해 전 세계 가정에 한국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한국을 미래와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불꽃이 피어났습니다. 바로 스타크래프트. 피씨방이라는 새로운 경기장이 탄생했고 엔비디아 지포스는 새로운 플레이어들의 장비가 되었습니다. e스포츠는 모두의 무대가 되었고 챔피언은 국민의 염원을 안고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K컬처, 세계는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이내 사랑에 빠졌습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 K-스타일에 빠졌고 떠오르는 세대는 더욱더 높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황금기를 향해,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아이 엔진, 엔비디아 지피유로 구동되는 새로운 종류의 에이아이 factory와 함께 에이아이 혁명이 도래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에 이어 이제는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삼성, 현대, 에스케이부터 네이버와 엘지에 이르기까지 디지털 트윈, 스마트 로봇, 스마트 팩토리, 산업혁명에서 에이아이 혁명으로 한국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기적이 계속되는 바로 이곳, 한국에서.